1997년 중국에 진출하여 좋은 친구가 되겠다는 이미지로 현지화를 시도한 초코땡땡. 과연 성공했을까요? 그야말로 대히트! 이름 그대로 중국인의 좋은 친구이자 간식이 되었는데요. 20년간 누적 매출액은 1조 4,130억 원. 지난해 출시된 녹차 초코땡땡은 두 달 만에 무려 6천만 개가 판매되었는데요. 더운 날씨에 파이가 모두 녹아버리자 과감하게 소각함으로써 중국민들에게 큰 신뢰를 얻었다는 원조 한류왕 초코땡땡이 대륙을 사로잡은 한국 식품 2위였습니다. 네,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우리 식품 2위에 오른 초코땡땡.
자, 이거는 확실히 목소리가 노래 부르시니까 예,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마도 알아요.
예, 정.
정.
그렇죠. 우리의 정.
네.
예.
김일중 씨가 왠지 부른 노래가 트로트 느낌이 나요. <laughs>
알아요.
않아요.
<laughs> 예.
<laughs>
아 근데 정이 아니라 거기 다른 이름으로 팔아요?
정이 아니라 뭐 어질 인자가 있지 않습니까? 인이 들어가 있어요.
아, 어질인?
어질인자를 써.
중국에는 정이라는 문화가 존재하지 않아요.
오.
대신 인은 친구 사이를 뜻하는데 나눈다는 의미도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중국에서는 정 대신 인자가 들어가 있어요.
아, 야, 이 정이라는 문화니까 진짜 한국에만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따로 뭐 부각시키진 않습니다.
야, 어쨌든 두 나라가 통했네요. 초코땡땡으로.
네.
예, 중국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인기 비결이 뭘까요?
제 생각에 이거 사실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에서도 되게 되게 많이 보여요.
네, 맞아요.
제 생각에는 약간 왜냐면 우리 이탈리아도 비슷한 게 있는데 근데 이 초코땡땡 일단 그 마시멜로
네,
아, 그게 최고죠.
너무 맛있고
그 사이에
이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말랑말랑. 예,
그리고 그 빵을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기술적인 비결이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들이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오.
예, 정말 여러 방법으로 어렸을 때부터 먹어보지 않았어요?
네.
예, 그 위 겉에 있는 것만 해서 마시멜로만 나중에 예, 혀로 살살 녹여가면서 먹어봐도 맛있고.
그쵸. 그쵸. 그리고 그 소리 약간 나요. 푸슥, 푸슥 이런 소리. 뭔지 알죠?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푸식 푸식 하는 소리. 그런, 예, 약간 공기층이 들어가는
공기층이 들어있는 것처럼 예,
전 냉동실에 넣고 얼려놓고 먹는 게 아이스크림처럼 먹는 것도 되게 맛있어요.
얼려 먹어도 맛있고, 예, 주물럭 주물럭 해가지고
그거 완전 쪼물럭 해가지고 완전 망가뜨려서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것도 또 기가 막히거든요.
군대에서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네네.
네. 네.
주머니에서 계속 이렇게 만졌다가 이렇게 먹는 거죠.
<laughs> 네. 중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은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이 회사의 대표분이 화교 출신이거든요.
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빵과 초콜릿 안에 마시멜로 양을 조절해가지고 딱 맞춤 제작을 했다고 하네요.
아, 이것도 또 중국에다 또 맞춤 제작을 하는군요.
네.
오, 대단합니다. 이 초코탱탱 때문에 군대에서 종교를 바꾸는 친구들도 정말 많거든요.
<laughs>
예, 어디 가면 2개 준다더라, 3개 준다더라. 그럼 종교를 막
네.
아, 그래요.
바꿔요.
아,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와.
네.
예, 군대에서는. 중국은 언제 좀 드시나요? 이런 또.
아, 네.
초코땡땡을.
사실 초코땡땡은 수입 과자라고 생각하는 중국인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거의 중국 과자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머!
예.
뭐 수시로 어디서든 자주 먹어요.
우와. 약간 짜장면 개념인가?
그래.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약간 그런 개념인가?
어.
예,
너무 현지화를 잘해서 그랬나 봐요.
예, 그런가 봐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이 초코땡땡이 대륙을 접수한 식품 1위일 줄 알았거든요.
아.
네.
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